역사상 가장 자비로운 철학자, 세네카라는 철학자입니다. 로마 황제의 스승이었고 스토아 철학자였던 세네카. 자, 세네카는 특히 분노의 감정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던 사람이에요. 자, 근데 그는 분, 분노의 감정이라고 하는 게 아주 백해무익하고 위험한 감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 특히 분노라고 하는 건 복수를 원하는 감정이라는 점에서 그거는 인간의 본성에 맞지 않는다. 인간은 복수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협력하여 잘 살아가는 그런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본성을 키워야 되는 것인데, 복수는 그런 자연의 본성에 어긋나는 것이다. 처벌을 원하는 감정, 복수를 원하는 감정, 그것은 자연스럽지 않다. 그래서 이 분노라고 하는 감정을 아주 우리가 잘 관리하고 어, 가져서는 안 되는 그런 감정이라고 봤어요. 자, 그렇지만 이, 어, 이런 반론이 있을 수 있죠. 어, 그럼 잘못한 사람에게 그 화, 화도 내지 않는다면 그 사람을 그럼 처벌하지 말라는 겁니까? 계속 잘못을 저지르는 사람에게 처벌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세네카가 얘기하는 것은 우리의 감정 상태로서 상대방에게 복수하는 예, 그런 마음을 피하라는 것이지, 무언가를 잘못하고 한, 잘못하고 있는 것을 시정하는 것을 말자고 얘기하는 것은 아니죠. 당연히. 예, 이 사람은 또 황제의 스승이기도 했고 또 사리분별이 바른 변호사고 정치가이기도 했거든요. 자, 이 사람은 처벌을 할 때 절대 분노의 감정을 가지고 처벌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처벌을 할 때 어떤 단계가 필요하다. 아, 세네카는 철학을 영혼을 치료하는 기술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영혼을 치료하는 약이라고 얘기했거든요. 예, 의사가 처음에 사람이 아플 때 아픈 곳에서 진단, 진단을 하면서 그 사람의 생활 습관을 일단 먼저 교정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절제를 시키고, 근데도 몸에 이상이 있고 하면은 그, 그곳에 약을 쓰고, 또 몸에 병이라고 하는 것이 퍼져나가고 하면 어, 불가피한 경우에 그 몸을 절단하는 경우도 이제 생기는 것이죠. 굉장히 아픈 약 처방 같은 거예요. 근데 인간에게도, 인간 사회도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에게 폐악을 끼치고 특히 공동체에 폐악을 끼치는 어, 그런 범죄에 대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처음에는 말로써 설득하고 타일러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공정한 것을 욕망하고 올바른 것을 추구할 수 있게끔 교육시켜야 되고, 또 어, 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또 훈련시켜야 하고, 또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품성을 또 훈련시키고 교육시켜야 한다고 합니다. 어, 그래도 자꾸 뭔가 잘못을 저지르면 거기에 대해서 쓴소리를 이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다가 그것이 도를 넘어, 넘어서 어, 법을 위반하고 또 공동체에 해악을 끼치는, 타인에게 해악을 끼치는 경우에는 상응하는 처벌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근데 그 상응하는 처벌을 아무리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교화될 가능성이 없고 아, 극악한 아, 그런 폐악을, 악덕을 계속 자행하고 뉘우칠 줄 모르는 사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세네카는 예, 사형에 처해야 한다고 합니다. 아, 죽여야 한다. 근데 예, 사형을 처할, 사형에 처할 때 사형에 처하게 하는 그 위치에 있는 공동체의 리더, 리더가 감정적인 분노를 일으키면 안 되고 아주 이성적인 방식으로 이것을 집행해야 한다. 그런데 그 사형이 되는 상황은 유일하게 어떤 상황이어야 되냐면 어떤 경우에도 이 외에는 사형을 하면 안 된다고 해요. 그것이 그 자신에게도 이익이 되고 공동체에게도 이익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판단이 있었을 때, 예, 그때에만 사형에 처해야 된다. 단호하게. 의사에 대한 비유를 말씀을 드렸는데 더 이상 치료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는 사람에게 안락사를 시킬 때 예, 그의 고통을 경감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마지막 치료를 하는 그런 방법도 있다. 의사에게. 그러나 공동체의 질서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폐악을 끼친 그런 인간 말종이나 어떤 아주 질이 나쁜 반역자의 경우에는 그 처벌을 할 때 공동체 사람들이 모두 볼 수 있는 자리에서 아주 수치스러운 방식으로 그를 처형해야 된다는 얘기를 해요. 예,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만 그것이 한편으로는 아, 더 이상 그런 죄를 지으면 저렇게 처벌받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사람도 보게 되면서 후대의 모범이 되고 또 그 자신에게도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있는 계기를 제거한다는 점에서 그 자신에게도 이익이 되는 그런 상황이 바로 이런 사형에 처하게 되는 상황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세네카가 쓴 그 글에 보면 사형수가 될 사람에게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그거 제가 한번 직접 세네카의 목소리를 읽어드릴게요. 너는 잘못의 첫 단계에 있으며 아직 심하지 않은 잘못을 그러나 자주 저지른다. 나는 처음에는 개인적으로, 다음에는 공개적으로 꾸짖어 너를 변화시키고자 할 것이다. 자, 그런데도 말을 듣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말로 치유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섰다. 그러므로 어, 나는 너를 불명예스럽게 할 것이다. 이제는 불명예가 너를 제지할 것이다. 너는 네가 감지할 만한 더 가혹한 낙인이 찍혀서 수치스러워져야 한다. 그런데도 어, 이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말을 듣지 않고 또 계속 악행을 저질러요. 그러면 교화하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너는 미지의 장소로 추방될 것이다. 네 안에 사악함이 단단해져서 너에겐 더 강한 치료, 치료제가 필요하다. 너는 이제 족쇄에 묶여 감옥에 갇힐 것이다. 악들이 서로 얽혀있는 너의 마음은 치유될, 수, 치유될 수가 없기 때문에.
너는 이제 악행 자체가 악행을 저지른 동기가 되어 악 자체가 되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감옥에 넣었는데도 이 사람이 계속 어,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않, 않고 악덕한 마음을 반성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 이후에 감옥에서 나와서도 개과천선할 가능성이 없어 보여요. 어, 그럴 때 마지막으로 이렇게 에, 악덕의 치료자가, 집행자가 이렇게 그 사람에게 얘기합니다. 자, 너는 사악함을 통째로 들이마셔서 너의 사악함과 내장이 뒤, 뒤섞였기 때문에 너의 내장을 함께 너의 빼놓지 않으면, 빼내지 않으면 너의 사악함은 빼낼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너에게 좋은 일을 할 것이다. 우리는 네가 다른 사람에게 가하고 다른 사람이 너에게 가했던 광기, 그것을 너에게서 제거할 것이다. 그래서 나는 너에게 남아있는 유일한 좋은 것, 즉 죽음을 선사할 것이다. 때로는 죽는 것이, 죽이는 것이 가장 좋은 종류의 자비일 수 있다. 가장 너그러운 자가 이야기하는 사형의 방법 혹은 사형의 태도.